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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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가. 빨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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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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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, 가라. 와. 그래, 강민서 아직 안 죽었다 이거야. 근데 어떻게 죄다 남자냐. 안녕하세요. 여자분이세요? 아, 그렇구나. 프로필이 없으셔서. <laughs> 님, 생리 몇 분에 한 번씩 하세요? <laughs> 요즘 주기가 불규칙해진 게 좀 불안해서요. 전 5분에 한 번 정도 하는데. 아주 지랄하고 자빠졌네. 뭐? 6분? 500m? 엄청 가깝네.
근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?
뭔데요?
어, 여기서 보통 이렇게 만나면 뭐 해요?
밥 먹고, 커피 마시고, 영화 보고. 뭐 다를 거 있겠어요? 하은 씨는 뭐 했는데요?
저요? 음,
뭘 하고 싶은데요?
하고 싶은 거요?
데이트 리스트 적은 거 많았는데.
하은 씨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죠?
아, <laughs> 좀 티 나요? <laughs>
아니, 그냥 좀 그렇게 보여서. 아, 그렇게 들려서요.
좀 별로죠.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러고 있고.
그럴 수도 있죠. 뭐 우리가 다른 사람 만나보겠다고 당장 소개를 받을 수가 있나? 응? 밖에서 여자친구 보고 싶다고 큰 소리로 울 수가 있나? 맘 놓고 진상 부리지도 못하잖아요. 이렇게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털어놓을 수밖에 없지.
아, 민서 씨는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어요?
그럼요. 꽤 오래 만났죠.
왜 헤어졌어요?
그건 <clears throat> 비밀인데요.
미안해요. 제가 괜히 물었네요.
하은 씨는 말해줄 수 있어요? 여자친구랑 왜 헤어졌는지. 저 하은 씨,
네?
우리 내일 만나보는 건 어때요? 데이트 리스트인가 궁금한데 보여줄 수 있어요?
지금이라도 취소해? 아니, 만나서 뭐해? 아씨, 이래서 새벽에 휴대폰 보면 안 되는데 진짜 내가 모르겠.
세대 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.
<laughs> 집으로 초대해서 좀 놀랐어요. 하은 씨랑 전화 먼저 통화 안 했으면 <laughs> 이상한 사람이라 생각했을걸요? <laughs> 난 밖에서 술이나 한잔 할까 했는데 이게 친해지려면 이게 술이 짱이잖아요.
예, 근데 제가 <laughs> 술을 끊어서요.
아, 그래요? 아, 아쉽다.
하여튼 그 어플에서 보고 와 가까운 줄 알았는데 이렇게 <laughs> 가까울 줄 몰랐어요.
<laughs> 아, 그러게요. 근데 <laughs> 왜 한 번도 못 봤을까요?
아, 그건 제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20살 때부터 쭉 호주에 살았어서 계속 거기 살 생각도 있었고.
아, 그러면 호주로 다시 돌아가시나요?
아니요, 아직 돌아갈 생각은 없어요.
그럼 한국에는 어쩌다가 오신 건지.
아, 그건 말하자면 좀 길어서.
그렇구나. 아, 그 뭐지? 그 마실 거라도 좀 드릴까요? 그 커피도 있고요.
아,
그 식혜도 있고 오렌지 주스도 있고. 네.
전 식혜요.
아, 식혜. 네.
이게 그거예요?
아, 네. 보셔도 돼요.
아, 파자마 파티, 같이 요리하기, 그림 그려주기. 죄 다 집에서 하는 거네.
생각보다 별거 없죠.
아니요, 재밌어 보이는 거 많은데요. 아, 감사합니다. 하은 씨는 이것 중에 뭘 제일 하고 싶었어요?
아, 저는
이거 저랑 같이 해보지 않을래요?
어,
혹시 모르잖아요. 이게 지금 하은 씨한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도 하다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고.
아, 글쎄요. 그럼 민서 씨가 시간을 쓰셔야 되는데 굳이 그럴 일이 아닌 것 같고, 아, 전 잘 모르겠어요.
하다 보면 알지 않을까요? 사실 하은 씨랑 친해지면 저도 좋고요. <laughs> 한국엔 너무 오랜만이라 여긴 이제 아는 사람도 없거든요. 하은 씨만 괜찮으면 우리 하루에 딱 하나씩만 해봐요.
민서 씨가 귀찮지 않을까요?
아니요.
왜요?
하은 씨한테 관심 있으니까요. <gasps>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한 거지? 완전 어색해. 아무 말이나 생각하자, 아무 말이나. 제가 얼굴을 많이 봐요. <laughs> 나 완전 픽업 아티스트인 줄. 나 진짜 뭐래니 지금? 응?
<laughs> 지금 완전 민망하죠?
네, 그러니까 <laughs> 이게 친해지고 싶다는 의미였는데 <laughs> 야, 역시 한국에 오랜만에 오니까 한국말 서툴러서 이거 헛소리가 자꾸. <laughs>
헛소리예요?
헛소리가 아니라
좋아요. 우리 같이 해볼까요?
정말요?
네.
<laughs> 정말이죠. 근데 그 얼굴 얘기는 왜 부정 안 해요?
아, 됐어요. <laughs>
응? 뭐야, 왜 부정 안 하냐고요.
아, 뭐 굳이 부정을 해요.
그거 알아요? 제가 키우는 식물은 다 죽었어요.
네?
이번에 진짜 잘 키워볼게요. 진짜 진짜. 약속! 어때요? 괜찮아요?
네, 근데 좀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.
저도 가끔 그래요. <laughs> 어때요?
어, 달라 보여요.
히.
그래.
전 다 그렸습니다.
어, 그래요? 봐봐요. 우와!
왜요?
제 조카랑 똑같이 그리시네요.
그래요? 조카가 몇 살인데요?
3살이요.
주세요.
알았어. <laughs>
혹시 술 좋아해요? 네, 좋아해요. 그럼 술 잘 마시겠다.
영화 재미없어요?
난 술 잘.
딴 거 볼까요?
네?
아니, 계속 제 얼굴만 쳐다보시길래.
제가 언제요?
가까이서 볼래요?
아유,
재밌어요.
그쵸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예요.
아니요, 민서 씨랑 이렇게 만나는 거요. <laughs> 사실 처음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덕분에 자주 웃는 것 같아요. 고마워요. 진심으로요. <laughs>
다행이네요. 아, 그 프로필 사진은 누가 찍어준 거예요?
아, 그거 유빈이라고 제 제일 친한 친구 있어요. <laughs>
그냥 친구?
네. 왜요?
아니, 사진 느낌이 좀...
피곤한가 보다.
아니, 그냥 사진 잘 나와서요.
바람 쐴래요?
어?
좋아요.
어, 아, 그래요? 저 실물이랑 좀 달라요?
당연히 다르죠. <laughs> 참나.
<laughs> 아, 그래요? 그렇게 다른가? 오, 어, 달라요?
좀?
왜 계정 삭제했었냐고 물어볼까?
달라요?
그때 잠수 타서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쩌지?
잠깐만요.
바람 쐬니까 좋다. 좀 깼어요? 네. 혜인 씨는 괜찮아요? 괜찮아요.
저
아까
먼저 말해요.
아까 나 신경 썼다는 말 진심이죠?
당연하죠.
됐어요, 그럼.
더 물어볼 거 없어요?
없어요.
사실 전 여자친구가 알았어요. 제 SNS 보고 있었더라고요.
잠깐만요.
워낙 집착이 심했던 친구라 혹시 미망이나 써보면 알지.